기출베스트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선분 AD는 선분 ABBC 삼각형 ABC의 중선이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냐면 점 G는 ABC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인데 두 개 중선만 돼도 되는 거니까 요 AE의 길이와 EC의 길이가 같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에 있으니까 교점과 같은 거니까요. 자, 이때 무게중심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무게중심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꼭지점으로부터 2대 1이죠. 그쵸? 2대 1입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2대 1이면 요 전체 길이가 BE의 길이가 얼마냐가 이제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9니까 요 BE의 길이는 3분 BE의 길이는 요 9의 2배인 18cm가 되는 겁니다. 자, 이때 BG의 길이 구하라 했어요. 따라서 3분 BG의 길이는 전체 3분의 2죠. BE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겁니다. 3분의 2, 3분 BE니까 3분의 2에다가 자, 18을 곱한 약분하면 6이라서 12cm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